자, 우선은 오늘 아마 메인 뉴스를 다룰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누구냐? 민주당과 조국당이에요. 자, 왜냐? 오늘 이들이 탄핵의 군불을 떼기 위해서 대규모 장외 집회를 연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민주당과 조국당의 에스엔에스를 보면요. 어떤 식으로 쓰여 있느냐? 바로 이런 식으로 쓰여 있습니다. 자, 이재명도 오늘 오후 세 시 서울역 앞에 모여주십시오 라고 글을 쓰고 있고 이렇게 포스터 걸고 있어요. 자, 그리고 조국당도 어떻게 하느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집회한다 라고 알리고 있고 이렇게 포스터 걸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사실상 국회에 있는 민주당, 조국당이 한데 모여가지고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의 군불을 떼는 그러한 장외 집회를 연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것인데요. 자, 시청자 여러분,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 상기해 볼 게 있습니다. 자, 바로 무엇이냐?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시절을 우리가 한번 상기를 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그때 당시 어떤 식으로 이것이 굴러갔습니까? 실제 편향된 언론들, 특히 제이티비씨를 중심으로 말도 안 되는 가짜 뉴스를 쏟아냈고 그 가짜 뉴스를 발판으로 좌파들이 장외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국민들을 호도해서 만들어낸 게 바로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이었다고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민주당이란 조국당, 이 좌파들이 장외 집회를 열기 위해서는 누가 군부를 떼줘야 된다는 겁니까? 편향된 언론들이 군부를 떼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 편향된 언론들이 군부를 떼우는 게 무엇입니까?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바로 이거죠. 바로 이거. 브이아이피 경로설. 어제도 제이티비씨가 보도합니다. 자, 그리고 어제도 엠비씨가 보도합니다. 이게 제이티비씨, 엠비씨뿐만이 아니라 누구도 하고 있습니까? 한겨레도 대통령 자격의 의문이 증폭된다 말하고 있고, 또 한겨레도 은폐 거짓말 득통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경향신문도 브이아이피 경로, 심지어 브이아이피 경로설의 사설까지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편향된 언론들이 브이아이피 경로설을 연일 띄우고 있고 이와 관련돼서 군부를 떼우니까 요거를 발판으로 삼아서 좌파들이 뭐 하는 거라고요? 오늘 저렇게 장외 집회를 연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지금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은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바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브이아이피 경로 듣거나 전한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좌편향된 언론들과 달리 실제 당사자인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이와 관련돼서 나는 듣거나 전한 적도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편향된 언론들은 브이아이피 경로설이 진짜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그 브이아이피 경로설로 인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해병대원 수사와 관련해서 외압을 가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지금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반드시 한 가지를 팩트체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 자, 중요한 건 이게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팩트체크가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와 관련돼서 어떤 것이 팩트체크 되고 있는지, 이 좌파들의 선전선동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지를 제가 자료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잘 보세요. 지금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지금 좌파들이 뭐하고 있습니까? 연일 언론 보도를 띄우고 있습니다. 계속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제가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바로 무엇이냐? 왜 이리도 특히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특히 공처수사와 관련돼서는 좌파들만, 특히 편향된 언론들만 이렇게 단독 보도가 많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제가 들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전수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어떤 전수조사를 해봤냐면요. 실제 지난 삼 개월간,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삼 개월간 제이티비씨와 엠비씨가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특히 공처 수사와 관련돼서 티비 보도를 몇 번이나 했는지 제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전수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봤더니요, 정말 놀란 노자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실제 제이티비씨, 엠비씨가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삼 개월간 티비 보도를 몇 번이나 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이티비씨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월달 가겠습니다. 오월달. 자, 잘 보세요. 제이티비씨 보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오월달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열네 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제이티비씨가 오월 한 달에만 이 채상병 사건과 관련돼 가지고 단독 보도를 무려 열네 번이나 했어요. 오월 한 달 동안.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이 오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이 이 오월 이십오일이에요. 근데 제가 다 갖고 온 것도 아니고요. 제이티비씨 뉴스룸에서 보도한 단독 보도만 갖고 온 겁니다. 예, 티비 보도만 갖고 왔다고요. 티비 보도 아니고 그냥 기사 나오는 거 합치면요, 더 어마어마합니다. 열네 번이에요, 시청자 여러분들. 자, 그럼 이번에는 사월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월달. 사월달에는 제이티비씨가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몇 번의 단독 보도를 했는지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사월달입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자, 보시는 것처럼 사월 한 달 동안 제이티비씨가 티비 보도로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아홉 번이나 보도했어요. 이것도 티비 보도, 단독 보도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거 제외하면 훨씬 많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삼월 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달에는 제이티비씨가 단독으로 해병대원 사건을 몇 번이나 보도했는지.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만큼 보도한 거예요. 이만큼. 그러니까 오월 달에는 열네 번, 오월 달에는 열네 번, 사월 달에는 아홉 번, 삼월 달에는 일곱 번 보도한 겁니다. 네, 합치면 몇 번입니까? 굉장히 많아요. 삼 개월 동안 이렇게나 많이 제이티비씨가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단독 보도를 한 겁니다. 저는 너무 궁금해요. 왜 이렇게 제이티비씨만 해병대원 사건, 특히 공처 수사와 관련 이렇게 보도를 단독으로 때릴 수 있는 겁니까? 사실상 저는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피해 사실 유출이라고 보는 것이고 사실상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다 그냥 언론에 흘리는 거라고 보는 겁니다. 언론에 흘리는 거. 실시간으로 공수처가 누구를 소환조사하고 그 소환조사 과정에서 어떤 얘기가 들렸고 실제 공처 수사 과정에서 어떤 얘기가 들렸는지 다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실시간으로, 그 실시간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어디를 보여드릴 거냐? 이번에는요, 엠비씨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비씨. 자, 엠비씨도 제가 오월 달부터 가볼게요. 오월 달부터. 자, 엠비씨 해병대원 사건 오월 달 보도 몇 번 했느냐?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했습니다. 자, 오월 달에 네 번 한 거예요. 네 번. 자, 엠비씨도 해병대원 사건 관련돼서 공처 수사와 관련돼서 오월 달에 네 번 했습니다. 신규 여러분들. 그것도 단독이에요. 이거 티비 보도 제외하고 훨씬 많습니다. 제가 티비 보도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사월 달을 보여드립니다. 사월 달에 몇 번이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입니다. 자, 그러니까 오월 달에도 네 번, 사월 달에도 네 번, 엠비씨가 해병대원 사건 공처 수사와 관련돼서 네 번씩 보도한 겁니다. 총 여덟 번이에요. 자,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의문점이 드실 겁니다. 아니, 엠비씨가 의외로 되게 적게 했다. 엠비씨가. 제이티비씨에 비하면 엠비씨가 오월 달에 네 번, 사월 달에 네 번, 뭔가 되게 적게 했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런데 삼월 달이 남아있죠. 삼월 달. 그럼 엠비씨가 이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공처 수사와 관련돼 가지고 삼월 달에는 몇 번을 보도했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놀라지 마세요. 삼월 달입니다. 엠비씨 보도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자, 엠비씨가 삼월 한 달 동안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무려 몇 번이나 보도한 겁니까? 열두 번이나 보도한 겁니다. 열두 번이나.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실제 표로 보여드릴게요. 표로. 자, 이렇게 나옵니다.
해병대원 사건 삼 개월간 제이티비씨, 엠비씨 티비 보도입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티비 보도만 보여드린 거예요. 지면 보도 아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제이티비씨는 삼월 달에 일곱 번, 사월 달에 아홉 번, 오월 달에 열네 번입니다. 엠비씨 삼월 달에 열두 번, 사월 달에 네 번, 오월 달에 네 번이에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제이티비씨, 엠비씨가 해병대원 사건, 특히 공수처 수사와 관련돼서 단독 보도를 자기들이 독점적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친구 여러분들, 여기서 뭔가 하나 의아한 게 있지 않습니까? 뭔가 하나 의아한 게? 자, 무슨 얘기냐? 뭔가 조금 선후관계가 바뀌는 것 같지 않아요? 선후관계가? 그러니까 제이티비씨는 삼월 달을 기점으로 단독 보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 엠비씨는 삼월 달을 기점으로 단독 보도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혹시 너희들 바톤 터치합니까? 네? 바톤 터치예요? 그러니까 삼월 달에는 엠비씨가 탈탈 털고 야 엠비씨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는 삼월 달을 기점으로 제이티비씨가 점점 보도량을 늘리는 겁니까? 설마 그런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고서는 이런 표가 어떻게 나올 수 있습니까? 더 나아가서 어떻게 제이티비씨, 엠비씨만 해병대원 사건, 특히 공수처 수사와 관련돼가지고 연일 자기들끼리만 단독 보도할 수 있냐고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사실상 뭐 하는 겁니까? 이건요, 언론에 흘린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매일같이 보도할 수 있냐고요. 삼 개월 동안. 그것도 제이티비씨와 엠비씨를 오가면서. 다른 곳에선 절대 나오지 않은 그 단독 보도가 어떻게 제이티비씨, 엠비씨만 삼 개월 동안 저 많은 단독 보도를 할 수 있냐는 겁니다. 저는 이건요, 공처 수사 과정에서 흘려나온다고 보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공처 내부에 프락치가 있다는 겁니다. 공처 내부에 실제 흘리지 말아야 될 내용들을 저 제이티비씨, 엠비씨 기자들한테 흘리는 누군가가 있지 않느냐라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추후 공처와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된다. 특히 새로 선임된 공처장은 이와 관련돼서 범인 색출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려보고 싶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겁니다. 중요한 건 이들이 이렇게 많이 보도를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결국에는요, 이걸 수면 위로 띄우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이 보도 안에는요, 알맹이가 없어요. 알맹이가. 즉, 뭐 하는 겁니까? 겉포장만 번지르르 하다라는 겁니다. 겉포장만. 지금 이들이 포장지 끼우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브이아이피 경로설이에요. 그리고 과거 지난 총선 시절에 이들이 포장지 씌워놨던 건 뭡니까? 바로 이종섭 호주 대사의 도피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난 삼, 사월 동안에는 이종섭 호주 대사 도피설로 포장지 씌워놨던 거고요. 총선 끝나니까 브이아이피 경로설로 포장지 씌워놓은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 내부 안에서 아직 그 어떠한 사실관계가 밝혀진 게 없고 더 나아가 그 사실관계조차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들이 왜곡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꿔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 수사 과정을 통해서 이들이 왜곡하고 이들이 씌워놓은 포장지 찢어버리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이러한 포장지가 하나하나 찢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프레임이 깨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를 통해서? 수사를 통해서. 자, 무슨 얘기냐? 어제 에스비에스에서 단독 보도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어떤 단독 보도가 나왔냐? 바로 이런 단독 보도가 나왔어요. 자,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이 통화를 했는데 초급 간부 처벌이 가혹하다는 통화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와 관련된 단독 보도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이와 관련돼서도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일단 수사기관이 밝혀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어떻습니까? 실제 그동안 좌파들이 내놨던, 편향된 언론들이 내놨던 이 보도 모든 것이 다 깨지는 겁니다. 왜 다 깨지는 겁니까? 자, 제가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잘 보십시오, 신규 여러분들. 자, 실제 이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돼서 네 명이 수사를 받았습니다. 임성근 사단장, 포병 칠 여단장, 칠 대대장, 십일 대대장 이렇게 네 명이 수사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실제 이 수사를 맡았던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은 어떻게 혐의를 했냐면요. 총 여덟 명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던 일 사단장, 칠 여단장, 십일 대대장, 칠 대대장 말고도 본부 중대장, 중위 상사, 중사까지 모두 여덟 명을 혐의가 있다라고 이첩시키려고 그랬다고요. 입첩시키려고 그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라는 겁니까? 중요한 건 이와 관련돼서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게 통화를 했다라는 겁니까? 그거 초급 간부 처벌 너무 가혹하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즉 여기서 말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초급 간부는 누구라는 겁니까? 윗선이 아니라 바로 밑에 있는 분들이라는 거예요. 밑에 있는 분들. 본부 중대장부터 중위, 상사, 중사까지. 자, 그런데 지금까지 좌파들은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까? 바로 이렇게 얘기했죠. 실제 국방부 조사본부에서 혐의 인정이 어렵다고 뺀 임성근과 포병 칠 여단장에 대해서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외압을 가한 게 아니냐, 이와 관련돼서 수사를 무마시킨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좌파들은 지금까지 윗선에 대해서 수사 외압을 했고 그 윗선의 수사 외압을 가하기 위해서 윤 대통령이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과 통화를 했고 그래서 격노를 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윗선이 아니라 어디라는 거예요?
아랫선이라는 겁니다. 아랫선. 윗선이 아니라 초급 간부들. 아랫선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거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왜겠어요? 그 사람들은 명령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명령받은 사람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좌파들은요, 완전히 왜곡했죠. 완전히. 아랫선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를 한 것이고 그와 관련돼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통화를 한 것인데 이게 마치 어떻게 윗선의 수사에 외압을 가한 것처럼 윗선에다가 그리고 그 외압을 가함에 있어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랑 통화를 했고 그래서 격노를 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왜곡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뭐라는 겁니까? 이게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하나 진실이 밝혀지고 있고 이들이 왜곡했고 이들이 숨겨졌던 진실들이 끌어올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어떻습니까? 실제 경찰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수중수색 직접 지시가 없었다. 잠정결론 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즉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까지 절대 올라갈 수 없는 그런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이들은 어떻게든 윤 대통령까지 올리기 위해서 뭐 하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윗선에 수사 외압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나아가 격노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것이 밝혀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겁니까? 두 가지로 선전선동을 했다고요. 이종섭 호주 대사를 도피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격노했다. 도피설과 격노설을 가지고 포장지 예쁘게 씌워놔서 뭐 하는 겁니까? 선전선동을 했고 그런 좌편향 언론들의 선전선동으로 오늘 민주당과 조국당이 뭐 한다라는 겁니까? 장외 집회 벌인다는 거예요. 뭐를 위해서? 채상병 특검법 재표결을 위해서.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우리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시절에 너무 많이 봤습니다. 너무 많이 봤어요. 즉 뭐 하는 겁니까? 그 어떠한 사실관계가 밝혀지지 않았고 더 나아가 검찰, 경찰, 수사기관의 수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겁니까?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각본에 맞춰서 뭐 다 뭐 하는 끼워 넣는 거예요. 그렇게 끼워 넣어서 자신들이 쓴 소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금 이런 일 벌이는 건 아니겠습니까? 똑같아. 똑같아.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시절에 굴러갔던 빌드업이나 지금 나오는 빌드업이나 전혀 다른 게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래서 어느, 어떤 겁니까? 우리는 이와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진실을 끌어올려야 되는 것이고 이것이 어떤 문제점이 우리는 밝혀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앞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지금 어떻다라는 겁니까? 실제 제이티비씨와 엠비씨가 지난 삼 개월간 티비로 단독 보도를 무려 이만큼 때렸다라는 겁니다. 이만큼. 자, 이건요, 공수처 내부에서 누군가가 흘려주지 않는 이상 이렇게 보도할 수가 없어요.
네? 어떻게 이렇게 보도를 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와 관련돼서 공수처 내부에 이런 보도를 흘리는 프락치를 잡아야 되는 것이고, 그 프락치를 잡으면 뭐라는 겁니까? 실제 엠비씨와 제이티비씨가 이러한 단독 보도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이런 단독 보도를 할 수 없다라는 건 결국 뭐겠습니까? 이들이 선전선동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걸 초장에 끊기 위해서라도 이번 오동운 신임 공처장은 공처와 관련돼서 기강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왜냐? 앞서 보여드린 대로 수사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진실이 밝혀진다고요. 진실이 밝혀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이 특검법을 반드시 막아야 되는 것이고, 시간이 지나서 수사 결과가 나왔을 때, 진실이 밝혀졌을 때 우리가 저들에게 반격 들어가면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려보고 싶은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뭐 하는 겁니까? 저들이 밀어붙이고 있는 예쁘장한 포장지에 절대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넘어갔었잖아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총선 시절에 저들이 포장지 씌워놨지 않았습니까? 이종섭 호주대사 도피설이라고. 그런데 그와 관련 어땠습니까? 실제 우리 동요했어요. 실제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오히려 윤석열 정부를 공격했습니다. 우리 그렇게 총선 진 거예요. 그런데 저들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브이아이피 경로설이라고 또다시 포장지 씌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찢지는 못할 망정 이걸 동조한다? 자, 그러면 이것도 우리가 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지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